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섭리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살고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이 저녁 시간에 섭리의 은혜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8장 26절로 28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어느 날 어머니와 아들이 백화점 구경을 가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백화점에 나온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고 너무도 화려한 시설과 장식과 즐비한 물건들을 보면서 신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아들을 데리고 가고 저쪽으로 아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야, 이것 봐라, 이것 봐라, 굉장하지, 멋지지 않니? 이런 물건은 난 처음 본다. 그런데 아들은 어머니와 달리 징징거리며 심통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다리가 아파요, 물이 먹고 싶어요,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마침내 아들은 울음보를 터뜨렸습니다. 예, 이 좋은 데 와서 왜 징징거리기만 하니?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지금 내 눈에는 아주머니들의 엉덩이만 보여요. 키가 작아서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안 보이니까 즐길 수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 힘들기만 했고 아들은 징징댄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넓은 세상을 바라보며 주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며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잘못하면 우리도 이 아이처럼 어떻게 살게 될까요? 매일 불평하며 불만을 가지고 좋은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귀한 시간에 주님의 섭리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제자의 모습이 나옵니다. 빌립이 아직 사마리아에 있는 동안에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로질러 가는 길까지 가라는 천사의 지시를 받고 갑니다.
그는 부르심의 의문을 제기하거나 순종을 주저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교훈을 이미 배웠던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언제나 무엇이나 시험이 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한 목사님이 평생 동안 무좀으로 고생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떨 때는 잠도 못 자고, 어떨 때는 너무 가려워서 괴로워하는 적도 있었고, 어떨 때는 아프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보통 고통스러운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좋다는 방법을 다 써봤지만 잘 낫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한 의사 선생님 만났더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너무 괴로워하실 거 없습니다. 이제 나이 많아지면 무좀은 저절로 없어질 겁니다. 무좀도 먹을 것이 없어서 다 도망갑니다. 발에 땀이 나지 않거든요. 발에 땀이 나지 않을 때가 되면 무좀도 없어질 텐데 뭐 미리 걱정하십니까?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무좀이 있는 대로 감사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는 땀이 나는 것에 감사하자, 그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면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다 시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하고 능력이 있으니까 시험도 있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에게는 시험이 없습니다. 마귀가 건드리지 않습니다. 살아있으니까 아직도 뭔가 하려고 하니까 여기에 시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험에 대하여 너무 괴로워하지 말고 감사히 여기시고 내가 살아있구나 생각하시면서 날마다 감사와 찬양 속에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할 조건들이 있습니다. 살아있으니까 감사하고 할 일이 있으니까 감사하고. 이 방문을 갔더니 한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직까지 할 일이 있으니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감사하십니까? 아직까지 할 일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연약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다 높은 차원의 인생으로, 세상의 문제만을 고민하며 지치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맛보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날마다 순종하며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디오피아 사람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권세가 있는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병거를 타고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읽고 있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사람은 명망과 큰 권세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개심하면 그는 받은 빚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복음을 위하여 더 큰 감화력을 끼칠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이 빛을 찾는 사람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구주께로 인도되었습니다. 성령의 봉사를 통하여 주님은 그를 빛으로 인도할 수 있는 사람과 접촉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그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통해 보면 계속해서 있습니다. 일제 침략기에 독립운동에 열정을 가졌던 제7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셨던 정재용 선생님은 후에 제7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신자가 되었습니다. 김구 선생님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의정원장을 지낸 김봉준 선생님, 국립유공자 이병훈 박사, 이런 분들은 모두가 다 제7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신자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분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복운동에 앞장섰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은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한 번은 파푸아 뉴기니아 소식을 재림신문에서 읽은 적이 있는데 대충 회장님이 5만 명이 참석한 집회에 참석하여 1700명에게 침례를 베풀었다는 소식을 본 일이 있습니다. 그때 아토페어 수상이 했던 기록이 나옵니다. 나는 제7안식일 예수 재림교 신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영원히 재림교회 신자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 길을 가는 것을 감사히 여기면서 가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역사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뿐 아니라 세계를 변화시키시며 움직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찬양하며 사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빌립을 통하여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사실은 그가 말씀 연구를 통하여 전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은 에디오피아 사람에게 가서 그가 읽고 있는 예언을 설명해 주라는 지시를 받습니다. 그때 그는 말씀 연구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병거로 가까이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립이 가까이 나아갔을 때 내시에게 묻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지도하는 사람이 어찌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병거에 올라 앉게 합니다. 그가 읽었던 말씀은 이사야의 예언이었습니다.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덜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같이 조용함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할 때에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내시는 선지자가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키냐고 물었습니다. 자신입니까? 타인입니까? 그때 빌립은 위대한 구속의 진리를 그에게 공개하였습니다. 빌립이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닙니까? 빌립은 집사님이었습니다. 빌립 집사님은 성경의 진리를 증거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빌립 집사님은 성령의 인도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말씀 연구하는 시간이 흥미롭고 재미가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정말로 내 가슴을 움직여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사랑에 담겨 있는 말씀으로 느껴지십니까? 사람은 죽음의 구렁텅이에서 생명으로 넘어가고 있는 이 생명의 진리를 발견해 나가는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 위대하고 중요한 사명을 이 빌립 집사님이 감당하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의 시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듣고 말씀을 함께 연구하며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축복을 우리 모두가 함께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시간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빌립은 네 번째로 진리를 받아들이는 과정을 위하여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그는 진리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말씀은 그의 가슴을 흥미롭게 하였고 제자의 설명이 맞춰졌을 때 주어진 빛을 그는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세상의 높은 지위를 복음을 거절하는 핑계로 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전도하러 다니면 다 보면 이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똑같은 예수님 믿는데 어느 교회 다녀야 할까요? 똑같은 예수님 믿는데 어느 교회 다녀야 할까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진리를 발견할까요? 그래, 똑같은데 뭐 공부하나 마나 믿으면 됐지 뭐 하고 아무데나 다닌다면 진리를 발견하게 될까요? 하나님은 아무거나 믿으라 하지 않으십니다. 진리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던 내시는 진리의 빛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는 얘기가 있죠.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사실 살다 보면 예수님 안 믿을 핑계를 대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핑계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핑계될 것이 아니라 받아들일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내시는 그대로 실천하였던 것입니다. 이 핑계할 수 없는 복음의 놀라운 사랑이, 그리고 그 언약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음에 대하여 감사하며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빌립과 내시는 결단을 내립니다. 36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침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뇨. 빌립이 가로되 네가 마음을 온전히 하여 믿으면 가하니라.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노라. 이에 명하여 병거를 머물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침례를 베풀고.
빌립의 질문은 네가 마음을 온전히, 온전히 하여 믿으면 가하니라 말씀하였습니다. 결단의 열매가 맺혀지는 현장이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의 현장이 바로 침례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때를 정하고 목사님을 모시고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거룩한 예식을 함께 행합니다. 침례를 받지 않은 분들은 침례를 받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꼭 기억하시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침례를 받은 분들은 우리가 받은 침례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꼭 기억하고 중생 침례를 기억하셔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경험이 아주 소중한 경험이라는 사실을 매 해마다 경험하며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오늘 우리가 기념해야 되고 기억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크 빅터 한센 박사는 미국을 대표하는 카운셀러요, 저술가요, 세미나 강사입니다. 이 한센 박사가 내 영혼의 닭고기 스프라고 하는 책을 쓴 일이 있습니다. 그 책이 100만 부 이상 팔렸고 뉴욕타임즈에서도 베스트셀러로 소개되었습니다. 이야기에 소개된 내용을 보면 어느 날 전화 한 통을 받게 됩니다. 나는 지금 덴마크로 가는 길이다, 얘야. 그냥 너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고 전화했다. 특별한 일이 있는 것은 아니다. 그냥 전화했다. 이 이야기는 그의 아버지가 전화한 내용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반시간 동안 전화통을 붙잡고 띄엄띄엄 똑같은 말을 반복하셨습니다. 7번이나 되풀이하셨습니다. 그냥 걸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다. 별일은 없다. 아들은 이 전화를 받으면서 조금 짜증스러웠습니다. 바쁜 시간에 그 한마디 말씀을 하시느라고 30분 동안이나 전화통을 붙들고 계시다니. 아버지의 형님 되시는 큰아버지가 107세를 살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버지도 좋게 100세는 사실 거라고 생각하며 아버지의 건강에 대해서는 염려하지도 않았고 그렇게 전화를 건성스럽게 건성으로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동생으로부터 전화가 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고향 덴마크로 가셔서 당신이 태어나셨던 침대에 누우셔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한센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의 전화가 그날의 아버지의 그 마지막 음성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듣기 싫어서 건성건성 전화를 받았는데 후회를 했지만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가 막혔습니다. 그냥 전화했다. 너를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다. 좀 더 정신 차려 들었어야 했는데 그는 가슴을 치며 후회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불러놓고 간곡하게 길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에 5장에 걸친 긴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만찬 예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그들을 굳게 하시고 정신 차리라고 하셨고 경고도 하셨고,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시는데도 마지막 시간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 시간을 동원하셔서 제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 볼 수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은 39절부터 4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갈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흔연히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우리는 성경에서 빌립의 삶을 보고 아름답고 부럽고 멋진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하며 그 빌립이 경험했던 경험을 우리도 또한 할 수 있기를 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고 우리 자신이 먼저 복음으로 채워질 때 우리도 이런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가슴을 말씀으로 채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시는 계급이 다른 사람을 대표합니다. 성경을 읽지만 이해하지 못한 사람을 대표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는 사람을 대표합니다. 걷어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하늘 경계선에 서 있는 사람을 대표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내시와 같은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받은 은혜를 꼭 그렇게 나눌 수 있는 준비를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천사가 그 일을 빌립을 통해 하셨다는 사실, 빌립을 통해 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천사가 할 수 있는 일인데 왜 빌립을 통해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그 일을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복음을 들은 사람 모두에게 맡겨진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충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적극적인 선교사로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영혼구원 사업을 통하여 자신의 재능과 자신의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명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모든 사람들은 동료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또한 과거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또 동일하게 이 약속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저항할 수 없는 사랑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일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다 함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위하여 헌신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 어느 지방에 가면 믿는다는 말을 함부로 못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렇게 묻죠. 그러면 예 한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을 전하고 나서 그 동네에서는 예수 믿을 사람 나오시오 그렇게 하면 되는데, 거기서 믿는다는 말과 사랑한다는 말과 의지한다는 말이 모두 다 한 단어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을 사람 나오시오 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하고 결혼할 사람 나오시오 라고 하는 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못하다가는 집에 돌아가서 남편에게 매를 맞아야 될 사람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 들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손도 못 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말하냐면 이 말 듣고 재미있는 사람 손 드세요 그렇게 <laughs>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나도 그 말씀에 똑같이 반응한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손을 든다고 합니다. 나무 얘기 같지만 따지고 보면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말씀이고, 이 말씀 안에서 우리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에게 풍성하게 나타나서 우리 앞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당하게 믿음의 행로를 힘차게 내딛는 아름다운 신앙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의 길, 행복한 이 믿음의 길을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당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칩니다.